아이린, 제시카와 핑크빛 생일파티. 마침표 절친 인증, 내 모든 순간 함께해. 모델 아이린이 제시카와 핑크빛 생일파티를 보냈다. 아이린은 지난 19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모든 마음의 상처, 치유, 그리고 많은 숙취를 함께해준 사람에게 감사하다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제시카의 생일을 맞아 핑크색의 옷을 입고 생일파티를 하고 있는 아이린의 모습이 담겼다. 또한 아이리는 제시카와 그동안 함께한 추억을 꺼내놓으며 절친한 사이를 인증했다. 아이리는 당신은 내 최고의 순간, 최악의 순간, 그리고 그 사이의 모든 순간을 지켜봤다. 생일 축하이라며 제시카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다. 이에 제시카는 그만해. 눈물 날것 같다면서 너 때문에 웃기도 하고라는 댓글을 남겼다. 제시카 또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지구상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어떻게 이렇게 운이 좋을까라며 다양한 생일 파티 사진을 공개했다. 제시카는 아이린을 비롯해 동생 정수정, 중국 가수 왕스스 등과 시간을 보낸 것으로 보인다.